여러분이 처방받은 그 약, 과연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먹는 의약품은 시판 전 동물시험에 의한 전 임상시험과 사람에 대한 임상시험을 거쳐 시판 허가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임상시험은 관찰기간이 제한되고 한정된 연구 대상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약물 이상 반응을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시판 후 약물 감시는 매우 중요하며 의약품 사용 시 나타나는 각종 이상 사례를 수집하여 안전대책을 강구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이런 중요한 활동은 어디서 이루어질까요? 그건 바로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입니다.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에서는 의약품의 이상 사례를 보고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의약품의 이상 사례로는 첫째, 사망을 초래하거나 생명을 위협하는 사례, 둘째, 입원 또는 입원 기간의 연장이 필요한 사례, 셋째, 지속적 또는 중대한 불구나 기능 저하를 초래하는 사례. 이런 의약품 이상 사례를 보고하는 방법은 의약품 안전나라, 의약품 통합정보 시스템으로 이동해 보고할 수 있고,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대표전화 1644-6223으로 전화하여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의약품에 의한 부작용 피해를 봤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에서는 의약품 부작용 피해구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의약품 부작용 피해구제 사업이란 의약품 부작용으로 사망, 장애, 질병 피해를 입은 유족 및 환자에게 사망 일시보상금, 장애 일시보상금, 진료비 및 장례비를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신청인으로부터 피해구제 신청이 들어오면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은 신청을 접수하고 현장조사와 의견서 등을 작성하여 의약품 부작용 심의위원회에 의뢰합니다. 이후 심의 결과를 통보받으면 그에 맞는 부담금을 의약품 제조 수입업체에 부과하고 신청인에게 피해 보상을 해주는 사업이죠. 피해구제 신청 방법으로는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우편과 방문 신청 또한 가능합니다. 의약품 안전관리를 통한 국민건강 증진! 국민의 안전한 의약품 사용을 선도합니다.